오십오 세는 인생의 새로운 장을 시작하는 중요한 나이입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과 도전은 물러서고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욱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삶을 추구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동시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위험도 존재합니다. 특히 은퇴 후 충분한 노후 자금을 확보하지 못한 경우 경제적 불안감으로 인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예방하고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해서는 현명한 돈 씀씀이가 필수적입니다. 본글에서는 오십오 세 이후 절대 해선 안 될 돈 씀씀이 다섯 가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고 각각의 문제점과 해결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째, 계획 없이 돈 쓰는 것을 중단해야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미래에 대한 걱정 없이 자유롭게 돈을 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십오 세 이후에는 남은 삶의 기간이 짧아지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계획 없이 돈을 쓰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위입니다. 계획 없이 돈 쓰는 것은 지도 없이 여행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고 예상치 못한 길을 만나 길을 잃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반면에 계획을 세워 돈을 쓰는 것은 지도를 가지고 여행하는 것과 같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할 가능성이 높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오십오 세 이후에는 예산 계획을 세우고 이를 엄격하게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산 계획은 자신의 수입과 지출을 명확하게 파악하고 남은 돈을 어떻게 사용할지 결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기 위해 비상자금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비상자금은 질병, 실업, 가전제품 수리 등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처하는 데 필요한 자금입니다. 둘째, 충동적 구매를 중단해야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좋아하는 것을 보고 즉시 구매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십오 세 이후에는 충동적 구매는 경제적 어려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충동적 구매는 허기를 참지 못하고 길거리 음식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당장은 만족스러울 수 있지만 건강에 해롭고 장기적으로 후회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구매 전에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과 같습니다. 건강에 좋고 장기적으로 유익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오십오 세 이후에는 구매 전에 충분히 생각하고 정말 필요한 물건인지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구매 후 후회하지 않도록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고 가격 비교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셋째, 불필요한 부채를 줄여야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집 구매나 자녀 교육 등을 위해 부채를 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오십오 세 이후에는 불필요한 부채는 경제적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부채는 무거운 짐을 짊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움직임이 느려지고 새로운 도전을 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반면에 부채를 줄이는 것은 짐을 내려놓는 것과 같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오십오 세 이후에는 가능한 빨리 부채를 갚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자율이 높은 부채부터 먼저 갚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다른 곳에서 저금리로 대출을 받아 이자율을 낮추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넷째, 노후 자금을 충분히 마련해야 합니다. 오십오 세 이후에는 은퇴 후 생활을 위한 노후 자금이 겨울을 대비하는 식량과 같이 필수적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활력 넘치는 봄과 여름을 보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지만 나이가 들면서 겨울의 추위와 어둠이 다가옵니다. 만약 겨울을 대비하지 않고 충분한 식량을 마련하지 못했다면 추위와 배고픔에 떨며 힘든 시간을 보내야 할 것입니다. 반면에 미리 충분한 식량을 마련해 두었다면 따뜻한 집안에서 편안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노후 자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충분한 노후 자금이 없으면 은퇴 후 경제적 어려움을 겪거나 원하는 삶을 살 수 없게 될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 열심히 일하고 저축하여 충분한 재산을 쌓은 사람이 은퇴 후 여유로운 여행을 즐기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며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에 충분한 노후 자금을 마련하지 못한 사람은 저렴한 주거지로 이사해야 하거나 일부 자비를 해야 생계를 유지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오십오 세 이후에는 현재의 소비를 줄이고 적극적으로 노후 자금을 마련해야 합니다. 적립식 저축, 연금 상품 가입, 투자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노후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에서 제공하는 노후 관련 제도를 적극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노후 자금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더라도 노후 자금을 충분히 마련하면 미래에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겨울을 대비하여 식량을 마련하는 것처럼 노후 자금을 미리 준비하는 것은 삶의 지혜입니다.
지금부터 현명하게 노후 자금을 마련하여 따뜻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계획하십시오. 다섯째, 건강관리에 투자해야 합니다. 오십오 세 이후에는 건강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건강이 좋지 않으면 돈을 벌고 즐거운 삶을 살기 어렵습니다. 건강관리 투자는 집을 유지하는 것과 같습니다. 집을 정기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낡고 붕괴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집을 정기적으로 관리하면 새 집에 사는 것과 같습니다. 편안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오십오 세 이후에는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금연, 절주 등을 통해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오십오 세는 인생의 새로운 장을 시작하는 중요한 나이입니다. 이제는 과거의 열정과 도전 대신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욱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삶을 추구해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동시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위험도 존재합니다. 특히 충분한 노후 자금을 확보하지 못한 경우 경제적 불안감으로 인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예방하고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해서는 현명한 돈 씀씀이가 필수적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조언을 실천하면 경제적 어려움 없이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의 상황은 다르므로 제시한 내용을 자신의 상황에 맞게 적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오십오 세 이후 돈 씀씀이와 관련하여 가장 중요한 원칙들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오 세 이후에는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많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건강, 가족, 친구, 그리고 자신의 열정을 추구하는 것도 삶의 중요한 가치입니다. 돈을 현명하게 사용하면서 이러한 가치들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즐거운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